KTX 광명역에서 도보 이 분, 초역세권 아파트 광명역 센트럴자이를 소개합니다. 경기도 광명시 KTX 광명역 역세권에 위치한 총 천오 세대 일곱 개동 주상복합 아파트로 이천십팔 년 십이월에 준공하였습니다. 십팔만 제곱미터 규모의 새빛공원과 맞닿은 탁 트인 공원뷰, 녹지 공간과 산책로는 기본이고 피트니스 센터, 실내 골프 연습장, 탁구장, 도서관까지 있는 편리한 커뮤니티 시설, 단지 내 시립 어린이집까지 있어 아이 키우기에도 최적입니다. 광명역 도보 이 분, 고속도로 오 분 내 진입 가능하고 광명 도심 공항터미널을 통해 편하게 출국 가능합니다. 신안산선 이십칠 년 개통, 월곶판교선 이십구 년 개통을 앞두고 있어 높은 투자 가치가 기대됩니다. 코스트코, 이케아, 롯데몰 광명점, 중앙대병원 이 모든 인프라가 도보 거리에 있습니다. 송문섭 부동산은 이십육 평형, 삼십오 평형, 사십 평형 등 다양한 매물을 확보하고 있습니다. 원하는 입주일과 평수 가격 등을 고려하여 고객이 원하는 규모로 맞춰드리겠습니다. 상담 전화 환영합니다. 송문섭 공인중개사 사무소 공일공 사육이구 사구구구.